01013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고려아연입니다. 고려아연, 은, 는 동사의 연결 대상 종속회사는 74개사이며 사업 부문별로 비철금속 제조 및 판매업, 비철금속 수출입업, 광산개발업 등이 있음. 그 외에 동사는 핵심 사업인 제련업을 기반으로 한 두 차전지 전해동박 생산업, 친환경적 자원순환사업, 신재생에너지 및 수소개발 등의 신사업이 있음. 해외에서도 지배회사와 같은 비철금속 제조 및 판매업, 선 메델즈 홀딩즈, 선 메델즈 코퍼레이션 타이 LTD를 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1974년 8월 아연괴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설립되었으며 1990년 7월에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하여 현재까지 사업을 영위 중임. 대시 국내외 다수의 종속기업을 두고 있으며 사업 부문별로 비철금속 제조 및 판매업, 수출입 대행업, 광산개발업, 사모투자펀드사 등으로 이루어져 있음. 대시 온산제련소의 연제련소 확장이 마무리되어 생산능력 기준 세계 2위 수준으로 입지 향상, 아연괴의 제련 과정에서 아연과 연뿐 아니라 금, 은, 인듐 등을 추출해내는 기술력 확보. 재무 대시 금과 은의 판매 부진에도 연 및 아연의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종속기업의 비철금속 수출입 부문과 폐기물 처리 부문의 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율 상승과 인건비, 수수료 비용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법인세 감소, 지분법이익 증가에도 외환차손 증가 등 기타 및 금융수지 저하되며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와 제조업 전반의 부진이 예상되나 금, 은 가격의 강세와 동박 생산 등 신사업의 본격화, 티타늄 드럼 확보에 따른 생산 능력 확대로 일정 수준의 매출 규모 유지할 듯. 2023년 8월 10일 기준 장마감 고려아연의 시가총액은 9조 9,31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고려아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38위입니다. 고려아연의 상장 주식수는 1986만 3,158주입니다. 고려아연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고려아연의 PER은 12.77배이고 추정 PER은 18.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5.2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3.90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40,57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5만 5,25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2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9,139원이고 추정 EPS는 27,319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12배, 44만 6,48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4.00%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92이며 목표 주가는 64만 8,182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8번지 974억 원, 1,961억 원, 9,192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5번지 748억 원, 8,111억 원, 7,983억 원입니다. 고려아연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31번지 05% 사인이고 유보율은 9101.54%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01.56이며 전일 대비해서 3.56-0.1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1.29이며 전일 대비해서 2.31 더하기 0.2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2023년 8월 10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50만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0만 4천원보다 4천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9만 8,600원입니다.